바다다!
바다야! 와!
덤벼라 세상아!
야, 이 바닷가가 여자물이 그렇게 좋대.
아, 진짜로?
장난 아니래.
야, 좀 괜찮은 애들 좀 약간 좀 봐둬봐. 이렇게 지나가는 애들 있잖아.
봐둬봐. 어.
좀 재밌게 하면 내가.
오케이.
야, 2시, 2시, 2시.
2시, 2시, 2시.
2시, 2시.
바다다, 바다!
야!
바다야 기다려래, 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저 딴 게 아니라 좀 게임에서 져가지고요.
게임에 져가지고.
저랑 같이 조인해가지고.
아니, 예.
야야야, 우리끼리 놀기로 했잖아.
그렇지.
저기요, 저희끼리 놀 거거든요.
아니, 어떻게 이 상황은 변하지가 않아. 항상 이 상황이야. 항상 이 상황에 항상 이렇게 생긴 애가 항상 이런 말을 해. 그래도 뭐 얘를 오늘 뭐 그냥 보내면 파토날 뿐이니까 얘한테도 좀 잘해줘야겠지? <laughs> 아, 저기, 아니, 굉장히 좀 매력 있으신 것 같아요.
어머.
네.
<laughs> 어머, 진짜 미치겠다.
어떻게, 매력? 매력.
야, 이것도 추억인데 우리가 같이 놀자.
같이 조인해 놀죠.
그래, 같이 놀자.
예.
아, 그래.
자리 만들었고, 예, 여기 이쪽에 앉으세요.
그래.
예.
같이 놀아, 같이 놀아.
아, 반갑습니다.
놀아 놀아 놀아.
재밌겠다요.
아, 저 그러자 우리 게임하고 재밌게 좀,
아, 그래.
그럴까요?
예, 으쌰으쌰 해가지고 놀까요?
흥 좀 올리자.
369 어때? 369.
369 좋지?
369 괜찮겠다.
369, 시작!
예.
369, 369, 369, 369, 2!
369, 369, 369, 2, 3! 어머, 어떻게.
아, 일부러 이러는 건가?
아니요.
박수를 쳐야 되는데.
아니, 너무 오랜만에 게임에서 룰을 까먹었어요.
뭐지, 이게? 아, 진짜요?
아.
이거를요? 어우, 예.
어떡하지? 그럼 이번에 흑기사는 그쪽에서, 예, 예.
아, 제가 해드릴까요? 소원 들어주셔야 되는데.
뭐, 그냥 이런 데 오면 다 그렇게 하는 거죠, 뭐.
저는 뭐 시시한 거 안 해요. 좀 약간 독한 거, 좀 진한 거 할 건데.
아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쁘실 것 같기도 하고. 아, 괜찮아요? 그럼 제가 뭐 하시고.
예, 예, 예.
<laughs>
예.
저는 엉덩이로 이름 쓰기 좀.
나 미쳤냐? 미쳤어? 미쳤냐고, 어? 뽀뽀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어? 어떻게 된 거야? 이래가지고 언제 진도 뺄래? 아, 나 진짜 이거, 이 답답이 어떡하면 좋아, 진짜. 아, 예. 저기, 369는요, 너무 머리 아파서 못하겠다요.
예. 아.
제 왕게임이에요, 왕게임.
왕게임!
왕게임
이거
예, 예,
뭐,
젓가락 있잖아, 젓가락.
왕게임, 왕게임.
우리 젓가락 항상 들고 다니니까.
야.
하나씩 뽑아, 하나씩.
이건 기본이지.
준비를 해갖고 왔어요.
와.
아이, 항상 갖고 다녀. 어?
왕 누구야?
내가 왕이야, 내가 왕.
아, 왕이야? 네.
긴장들 하시고. 자, 1번, 3번, 뽀뽀.
나 3번.
오! 3.
1번 누구? 1번.
누가, 1번 누구야?
나 4번, 나 2번인데?
혹시 1번이야?
이따위 게임을 왜, 이따위 게임을. 이런 허술한 게임 하지 마.
갑자기요?
애들 보는데 안 좋은데 이런 게임을 왜.
아니, 뭐 하나 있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좀 약간 게임이 좀 이런 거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우순해고 막 이래가지고.
아, 예, 그래요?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
갑자기 화가 났네.
얘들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진짜요?
그래.
아, 예.
갔다.
아, 그럼 나도 같이 갔다 올게.
그래, 그래.
어.
뭐야, 둘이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야.
아니야.
남자랑 가면 위험해. 셋이 같이 가.
뭐야?
야, 같이야, 같이. 함께
아, 유치원생 기집애야.
키가 크시네. <laughs> 아, 사실, 초면에 <laughs> 이런 말하기 좀 쑥스러운데
아, 말씀하세요. <laughs>
사귀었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요? 지금 5분여간 본 것 같은데?
첫사랑이랑 되게 비슷하세요.
아, 그래요?
예. 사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만! <laughs> 오늘만. 니들 남자친구는 아닐 것 같아? 오늘 오늘 하다가 오늘까지 오는 거야. 다 세상 똑같다. 사귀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갑자기라서.
아.
모를 것 같냐? 어? 모르는 척하고 그냥 못 이기는 척하고 넘어가주는 거야. 남자들 니들이 꼬신 줄 알지? 니들 머리 위에 여자들 있다. 어? 아, 나 진짜. 사랑합니다. 오늘부터 1일.